네, 안녕하십니까. 자, 한화오션 어, 지금 주가가 바닥일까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는데, 이 유상증자 신주 발행 이후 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두 가지를 좀 들고 와봤어요. 특히나 이제 주가 바닥일까에 대한 질문을 먼저 답해드리면은 어, yes라고 먼저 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어, 한화오션이 원래 한화오션이 아니었잖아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원래 이제 대우조선해양에서 어, 한화 쪽으로 인수가 이제 되면서 한화오션이라는 이제 기업이 된 건데, 중요한 거는 그 전까지 어, 코로나 이후에 매출이 굉장히 급감하면서 어, 이제 기업이 기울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제 넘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한화오션으로 넘어오면서 뭐가 이제 변화가 됐느냐, 어, 이제 이제 저번에 이제 한화오션 관련해서 영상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 K 방산과 관련된 부분으로 한화오션이 많이 엮였어요. 특히나 이 한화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기 때문에 방산 관련해서는 이미 매출을 많이 찍어봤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걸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자동차 부품을 납품하는 기업인데 어, 자동차 부품과 관련해서 뭐 엔진이라든지 요런 쪽을 납품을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나중에 뭔가 뭐 트랙터라든지 나중에 이런 쪽으로 엔진 아니면은 혹은 그와 관련된 부분으로 납품할 때는 오히려 조금 더 쉽단 말이에요. 만약에 뭐, 어, 전기차를 또 만들어서 할 때는 또 차량 판매하는 쪽으로 연결이 금방금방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산 쪽을 뚫어버린 거야. 한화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통해서 같이 뚫어버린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해외 나갔을 때 우리 전투기 말고 어, 우주선 말고도 우리 잠수함 있어. 요게 이제 통하기 시작한 겁니다. 어디에서? 전 세계에서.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뭐 한화오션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요런 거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요거 뭐 좀 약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천육백삼십억 원의 수주가 들어온 건데, 사실 요 배에 대한 수주가 있잖아요. 들어오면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 돈들이 전부 다 들어오기 위해선 기간이 좀 걸립니다. 왜? 만들기 위한 기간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해당 선박은 선주사의 이십육 년도 하반기에 인도될 예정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못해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걸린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처음에 계약금 들어오고 나머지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수주 잔고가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게 지금 당장에 어, 이 기업의 매출이 막 뛰어나게끔 잡히는 그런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 그러면 진짜로 잡히는 건 뭘까요? 그걸 생각하셔야지. 봐봐. 지금 이 조선업 수주 호황 나와도 적자 허덕인다. 내용이 왜 나오겠어요? 그렇죠? 지금 당장에 적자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이전에 수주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간에는 이 중소형 어, 조선업들이 전부 다 침체를 벗어나기 힘들다고. 대신에, 대신에 뭐가 있다고요? 대신에 바로 이 잠수함 수출이 선제적 활동이 나오고 있다고. 한화오션에서 K 잠수함에 대한 부분들이 이것 때문에 간다고요. 지금 해외에서 엄청나게 어, 활발하게 좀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K 바이오에 대해, 아니 K 바이오가 아니라 K 잠수함에 대해서. 어, 그래서 이제 많은 이 투자사나 이런 쪽에서 지금 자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바닥에서. 그래서 저는 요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권리락이 됐잖아요. 유상증자. 유상증자 권리락을 이용해서 주가 빠지는 부분들에 대한 어, 매수 부분들을 세력들이 많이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마디 가격대 있죠. 이만 삼천 원. 요 가격대 밑에서부터 계속 받치는 느낌이 들더라고. 특히나 빠짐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최고였습니다. 보이시나요? 오히려 올라갈 때 거래량이 최대가 돼야 되는데 빠지는데 거래량이 최대가 됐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의문점을 던지셔야 된다고. 유상증자 신주 발행 앞두고 십오 퍼센트 하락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에서 거래량 대박나고. 그러니까 전부 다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거래량 터졌다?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매수하는데 이유 없이 매수한 사람 있겠어요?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 바닥에서 이 정도로 샀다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거 사 분기 들어서 매출에 대한 부분들 얘기 나오잖아요. 요거 무조건 넘어갑니다. 권리락 받았던 삼만 원대 요거는 무조건 넘어가요. 제가 요거 하나는 딱 보장 드릴게요. 그 정도로 자신 있게 말씀드린 이유가 저는 이제 내용들을 다 보잖아요. 그리고 이전에 어떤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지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그리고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봤으니까 요렇게 어, 애널리스트들 분석 자료라고 해서 이제 탐방 갔던 자료들 직접 보고 어, 했던 자료들이 요렇게 나오는 건데, 뭐 못 믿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실제로 뭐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못 믿을 수밖에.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기사는 어디에서부터 나와요? 공시에서 나옵니다. 공시는 누가 봐요? 코스닥 유가증권시장위원회부터 보겠죠. 뭐 큰 틀로 따지자면. 그리고 그 위원회는 당연히 당연히 기업에서 아이알팀에서 공시 올리잖아요. 그쵸? 그럼 아이알팀은 당연히 애널리스트들 아니면은 증권 탐방하는 사람들 위주로 나갑니다. 그 위에 임원들, 씨이오들 다 있겠죠. 제일 마지막에 알게 되는 게 기사라고요. 그러니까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내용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고.
아시겠죠? 자, 소문은 어디서 날까요? 바로 갔다 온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한화오션 지금 수주 많이 들어온다더라. 아, 이 배 만드는 거 말고 조선업 말고 방산 쪽에서 잠수함 만드는 쪽에서 매출 많이 나온다더라. 요 내용 하나 딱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문이 겁나 납니다. 그러면 믿는 사람들은 사고 못 믿는 사람들은 안 사고, 물론 익히 아는 잘못된 소문들도 돌겠죠. 그런 거에 이제 흔들리시는 분들은 큰일 나는 거고, 진짜 맞는 소문을 잘 맞게 샀어요. 그럼 뉴스가 나와. 어, 우리 잠수함 몇 대 팔았어. 어디 캐나다에. 그러면은 그때 급등이 나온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 우리 구독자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이시는 번호 제 번호거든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여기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요거 증권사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어, 분석 자료 애널리스트 리포트 요 값, 요 값으로 구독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무료로. 아시겠죠? 제 채널 홍보되고 확장될 수 있도록 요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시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수익 더 크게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자료들, 대박 날 수 있는 자료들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고 꼭 한화오션으로 올 연말 대박 수익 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시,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특히나 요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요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요런 식으로 좀, 어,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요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요렇게 해서 세 배에서 네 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천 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해도 이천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삼 점 삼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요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팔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구월 달, 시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구월 달, 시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시월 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시월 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시월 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락장에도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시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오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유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자, 칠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팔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구월달. 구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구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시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시월달. 자, 요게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십일월 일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어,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일 점 사조와 일 점 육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삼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일 점 사조, 자산 총계는 일 점 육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래서 요 종목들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사칠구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려서 제가 제 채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대박 남겨주셔야 되는 건데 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요 종목 꼭 좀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많이 내신 다음에 제 채널 어, 요거 대박나는 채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은 그렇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